안녕하세요. FTV 손맛 나는 낚시 드라마 조미료에서 유리 역할을 맡은 전혜연입니다.
안녕하세요. 강태공 역할을 맡은 배우 남세린입니다.
아, 아저씨 뭐예요?
강태공이요.
낚시꾼이요? 직업 물어본 게 아니잖아요.
아니, 태공이라고. 내 이름.
아, 안 물어봤거든요.
야, 너 말도 없이 갑자기 오면 어떡해.
네가 안 와서 온 거잖아. 나. 어?
잘 지내셨슈? 너 인사, 얼른 인사 안 하고 뭐하냐?
나 아직 덜 먹었는데. 그리고 동네 구경 시켜준다고 했잖아.
이 짝인 아가씨는 나랑 같이 동네 구경 댕기고.
뭐야.
아, 그 짝은 이름이 뭐냐고.
유리야.
강화유리요. 강태유리?
아저씨, 저건 뭐예요?
잡초유.
저건요?
잡초지.
음! 저건요?
아, 괜찮아요?
제가 그냥 확 잡아가려고요.
아, 좋아한다고. 아, 뭐야, 유리야.
이모!
FTV 손맛 나는 낚시 드라마 조미료.
시청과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. 저랑 썸 타지 않으실래요?